안녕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려주셨던 혼놀장인 홀로나나의 첫 큐 앤 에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볼까 고민하다가 대충 크게 저 개인적인 거 그리고 유튜브 관련해서 해서 이렇게 두 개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넷다 시작! 키 몸무게는 몇인가요? 저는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에 오늘 아침에 쟀을 때 오십이 킬로그램였습니다. 채널 이름이 홀로나나인 이유. 제가 어렸을 때 어떤 직업을 선택할지도 모르면서 <laughs> 본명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가? 뭔가 예명을 나나라고 하고 싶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하면서 예명으로 나나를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도 혼자 노는 그런 브이로그를 찍어 올리고 싶었어가지고 어 그러면은 혼자? 어, 홀로? 홀로 나나? 이거 완전 딱이잖아! 그렇게 됐습니다. 본명. 여기서 본명이 뭐냐면은 제 본명은 이경진입니다. 몇 살이신가요? 제 나이는 비공개예요. 뭔가 한국 사회의 특성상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나이로 조금 사람을 보는. 제 컨텐츠를 감상하시는데 그런 필터나 의견이 달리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은 공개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근데 이 영상 끝까지 <laughs> 보시면은 아마 유추는 가능하실 거예요. 본업이 뭔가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시작 전에 무슨 일을 하셨는지, 어, 제가 유튜브를 막 시작했을 때는 제가 모델 일이랑 같이 하고 있었어요. 그거를 언급한 영상이 몇 개 있는데 그것 때문이신지 제가 아직도 모델 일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닙니다. 저는 지금 유튜버 일만 하고 있습니다. 엠비티아이가 뭔가요? 저는 아이엔티피입니다. 아이엔티피 말고 다른 게 나와 본 적이 없어요. 대학교랑 전공이 뭔가요? 저는 수원대학교 연극영화과를 졸업했습니다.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신가요? 몸의 유지 비결이 뭔가요? <laughs> 여러분, 저도 살이 쪄요. 그리고 지금도 찐 거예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지금 평균 삼 킬로그램가 쪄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그거 못 빼고 있어요. 저도. 빼, 뺄 거예요. 뺄 거예요. 내년 곧 뺄 거예요. 뺄 거예요. 근데 확실히 제가 먹는 거에 비해서는 살이 안 찌는 편이거든요. 제 인생을 통틀어서. 근데 제가 이걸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일단 물을 많이 마셔요. 의식적으로 많이 마시는 게 아니고 원래 물 마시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걷는 걸 좋아해요. 막 평소에 많이 걷는 편은 아닌데 막 날씨 좋으면 그냥 막 정거장 막 몇 개는 그냥 걸어서 가버려요. 그리고 공복 시간이 조금 긴 편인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다음 이유랑 좀 겹치는데 제가 간식을 잘 안 먹어요. 이렇게 찔끔찔끔 먹는 게 너무 싫어. 그 약간 헛배 부르는 것도 아니고 뭔 또 아니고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뭘 먹을 때 되게 푸짐하게 차려놓고 먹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과자나 길거리 음식도 길거리 음식은 좋아하는데 길거리에서 먹는 게 싫어. <laughs> 포장해가지고 집에서 편하게 음료랑 이렇게 싹 깔아놓고 먹고 싶어. 그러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이렇게 공복 시간이 좀 늘어난다? 근데 이거의 좀 단점은 가끔씩 이제 식욕이 확 돌면 푸짐하게 막 하루에 네다섯 개 먹어버린다. 그래서 삼 킬로그램가 쪘나봐요. 무슨 색 제일 좋아하시나요? 보라색. 근데 최근에는 빨간색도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는 뭔가요? 몰라요. 저도 해본 적 없어요. 나중에 컨텐츠로 한번 해보고 싶긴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좀 알 것 같아. 제가 쨍한 그 원색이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내가 진짜 안 어울리는 색이 파스텔 톤색. 뭔가 약간 아, 약간 요런 색, 요런 색은 좀 안 어울립니다. 추구미는 뭔가요? 저는 어, 막 이런저런 스타일을 많이 입는 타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딱 스타일 하나만 정해가지고 그렇게 뭔가 마니악하게 파진 않는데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은 이제 꾸꾸꾸꾸 꾸꾸꾸 그런지 룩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 추구미의 단점이 뭐냐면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야 돼요. <laughs> 헤어나 메이크업, 의상, 액세서리 이 여기서 하나라도 빠지면은 안 하느니만 못해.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꾸밀 일이 일주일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니까 그렇게 스타일링을 그래도 꽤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유튜버다 보니까 촬영을 막 일주일에 막 네다섯 번 해버리니까 그 네다섯 번을 그렇게 꾸민다? 그건 정말. 그래서 저는 패션 유튜버나 패션 인플루언서 분들 되게 존경해요. 그거 보통 노력이 아닙니다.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변한 게 최고다. 최애 렌즈. 그 누가 봐도 컬러 렌즈 낀 것 같은 그런 거 말고는 다 그냥 투명 렌즈예요. 제가 시력이 좀 안 좋거든요. 제가 막 화려한 서클 렌즈 좋아하는데 자주 못 끼는 이유가 제가 시력이 안 좋은데 근시, 난시까지 되게 심해요. 이 근시, 난시 있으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야. 이게 서클 렌즈가 교정용까지는 잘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되게 되게 <laughs> 세상이 이상하게 보여요. 다 보이는데 뭔가 초점이 안 맞는 느낌? 그리고 난시 교정이 안 되면은 눈이 피로해지니까 몸도 엄청 피로해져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그냥 투명 렌즈 끼고 다닙니다. 속눈썹! 어, 제가 속눈썹은 저도 아직 찾고 있는 중이긴 한데 지금은 그 가닥 속눈썹 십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앞에 속눈썹만 하나 뭐 십 밀리미터나 구 밀리미터 쓰고 있습니다. Get ready with me나 메이크업 영상 찍을 생각 없으신가요? <laughs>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제가 꾸미는 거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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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아해요. 그래서 제가 울고 불며 화장을 하는 스타일인데 여기에 촬영까지 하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이 이유도 이 이유인데 지금 제가 화장대 없이 그냥 바닥에 앉아서 화장하거든요. 근데 거기가 빛이 진짜 안 들어. 그래가지고 get ready with me를 찍을 각이 안 나오기도 해요. 근데 요청이 많아가지고 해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옷 어디서 사나요? 액세서리 어디서 사나요? 저 옷 잘 모르거든요. 그냥 뭔가 입고 싶은 그런 스타일이 딱 생기면은 그때그때 막 무신사, 알리익스프레스 그냥 싹 다 뒤져가지고 그때 사는 편입니다. 머리 관리 비결이 뭔가요? 근데 이게 제가 반곱슬이어가지고 되게 이렇게 붕 떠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제 생머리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이거 다 펴주시잖아요. 근데 나는 귀찮아서 못하겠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부푼 채로 다니는데 관리 비결이 없어요. 앞머리는 예전에는 제가 질끔질끔 자르다가 이제 그래도 두 달에 한 번은 미용실 가서 잘랐거든요. 근데 이마저도 귀찮아가지고, 아, 나 귀찮다는 소리 오늘 겁나 많이 안 해. 어쨌든 근데 귀찮아가지고 지금은 미용실도 안 간 지 진짜 한 백 년 됐고요. 그냥 제가 자르고 있습니다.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laughs> 아니요. 이상형. 어, 저는 나름 소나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되게 턱이 각진 사람이 좋아요. 카페 가서 뭐 하세요? 이 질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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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받았던 질문이야. 요. 근데 이건 제가 몇 번 공개했었거든요. 제가 카페 가서 의외로 편집은 안 합니다. 왜냐면 쇼츠는 녹음도 해야 되고, 그 이제 이제 롱 브이로그는 그냥 이런 테이블에서 오래 하면은 진짜 어깨가 뒤지게 아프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이거 이거 높낮이 조절하는 거 그거 뭐야? 그거 없이는 밖에서 롱 브이로그 편집을 오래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의외로 밖에서 편집은 안 하고 일정 정리? 그리고 유튜브 업무? 유튜버가 이제 프리랜서기도 하지만은 일 인 기업 사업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은근히 처리해야 될 일들이 되게 많습니다. 또 제가 지금 회사 없이 A to Z까지 다 저 혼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해도 시간이 아주 그냥 호로록 가버린다. 다이어리에 뭐 작성하세요? 제가 이제 카페 가면 다이어리 쓰는 장면들이 많아가지고 이 질문 많이 받았는데 어, 일기는 안 적습니다. 이제 스케줄 정리, 뭐 이번 달 to-do list? 이런 거 정리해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뭐 거의 정리 강박증 있는 사람처럼 <laughs> 보이는데 제가 일정 정리를 안 하면은 아예 뭘 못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것도 인팁 특에 있더라고요. 놀랍게도. 외로움은 안 타나요? 전 진짜 타고나기를 외로움이 없이 태어난 사람 같아요. 몇 시간까지 이동하시나요? 제가 서울 토박이에 뚜벅이이자 이제 대학교도 저는 왕복 세 시간을 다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왕복 세 시간 정도는 괜찮다. 음, 음. 근데 차 안 막히는 시간에 대중교통이랑 택시 사이에 이십오 분 이상 걸린다 하면은 택시도 꽤 타요. 혼놀 말고 다른 취미. 요즘은 제가 유튜브 보는 게 취미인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 보는 그 바운더리가 되게 <laughs> 넓거든요. 준비하는데 걸리는 시간 한 시간 조금 안 걸려요. 길에서 마주치면 아는 척해도 되나요? 대환영! 나중에 댓글로 아 거기서 뵀어요 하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제가 다 아쉬워요. 이렇게 마주치면 인사하고 싶잖아. 아 그리고 혼자 있을 때는 많이 이제 그래도 인사해주시는데 또 제가 친구들이랑 있으면은 또 나중에 <laughs> 댓글로 달아주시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친구들이랑 있어도 마구마구 인사해주셔도 저는 진짜 대환영, 대감동, 대행복입니다. 주량은 얼마나 되시나요? 제가 와인이랑 맥주만 마시는데 와인 한 병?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풀어버리시는지? 원래는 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타입이었거든요. 막 집에 짱 박혀 있는 건 아니고 사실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는 편입니다. 제가. 나쁘게 말하면 회피형이고요. 스트레스 회피하면 그만이야! 최애 디저트. 저는 꾸덕파여가지고 꾸덕한 디저트들은 웬만해선 다 최애예요. 약간 생크림 케이크보다는 갸또 케이크 러버파. 첫 최애 애니. <laughs> 가이. 요즘 이거 아는 사람 있나? 영상 찍는 시간 외에 보통 뭐 하시나요? 약속 있는 거 아니면은 진짜 집에 돌하르방처럼 누워있어요. 운전 가능하신가요? 저 면허도 없습니다.
요렇게 제 개인적인 질문 타임을 가졌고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유튜브에 관련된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이 앵글 지루하지 않으시나요? 이게 약간 쇼츠 유튜버들 특인 것 같아. 이제 한 앵글, 한 요 장면이 오래되면은 괜히 조바심이 나. 막 다 지루해버릴 것 같아. 그래서 이 김에 설명해드리자면 이제 촬영 도구가 뭔가요? 제 촬영 도구는 지금 이 핸드폰. 제가 최근에 십삼 프로에서 십육 프로로 옮겼거든요? 뭐가 달라졌지? 십삼 프로가 오히려 나은 듯? 약간 이랬는데 음질 수음이 좀 더 좋아졌더라고요, 확실히. 그리고 롱 브이로그 때 자주 쓰는 이 액션 캠. 그럼 유튜브 섹션은 이걸로 한번 찍어볼까요? 어떠신가요? 좀 차이가 느껴질 수 있나요? 영상 편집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쇼츠, 롱 브이로그 다 캡컷 쓰고 있거든요? 롱 브이로그는 이제 피씨 버전. 근데 캡컷이 진짜 편리해요. 기능 같은 것도 딱딱딱 돼 있고. 근데 문제는 이게 또 세심한 게 들어가려면 이게 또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는 프리미어나 파이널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음, 캡컷 너무 편해버리잖아! 유튜브 시작 계기가 뭔가요? 제가 원래도 유튜브를 진짜 많이 봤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도 언젠가는 유튜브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모델 일을 하다가 슬럼프가 왔어요. 슬럼프라기보다는 이 일로 내가 먹고 살 수 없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딱 그쯤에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원래도 제가 힐링이랑 취미가 혼자 노는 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혼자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런 걸 브이로그로 찍으면 재밌을지도? 하고 시작하게 되었죠. 근데 제가 첫 떡상한 거는 혼자 노는 브이로그가 아니고 그 다이어트 컨텐츠였어요. 혼자 노는 브이로그는 그때 조회수가 좀 안 나왔고 그래서 다이어트 컨텐츠로 좀 올리다가 아! 지금 이 타이밍에 살짝 간 좀 볼까? 하고 이제 혼자 노는 영상, 아마 해와 갔던 영상일 거예요. 그걸 올렸는데 반응이 나쁘지 않은 거야. 그래가지고 원래 제가 하고 싶었던 컨텐츠로 넘어갔죠. 유튜버가 돼서 좋은 점과 안 좋은 점. 일단 좋은 점은 제 적성에 너무 잘 맞아요. 이건 내 친구들도 인정해. 의외로 유튜버가 혼자 있어야 되는 시간이 되게 많거든요. 막 대자본이 끼어가지고 기획, 촬영, 막 편집 누가 해주는 거 아닌 이상 주변에 외향인 친구들은 이걸 못 버텨 하더라고요. 우울해진대. 근데 난 오히려 좋아. 그리고 나쁜 점, 윤학계라고 하잖아요. 진짜 머리가 그렇게 됩니다. 머리가 이십사 시간 그냥 컨텐츠로 돌아가요. 그냥 뭘 살려다가도 어? 이거 좀 기다렸다가 컨텐츠용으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때 살까? 약간 이즈라. 그래서 의외로 뇌를 많이 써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잠이 늘었어요. 약간 인생에서 두뇌 풀가동을 제일 많이 하는 시기가 아닌가 싶은. 혼자 놀기를 하게 된 계기는 뭔가요? 이거는 이유가 진짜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첫째로는 제가 타고난 게 내향인이에요. 일단 제가 기억하는 제 어릴 때 모습, 그리고 엄마 아빠가 말해준 내 어릴 때 모습. 그래서 타고나기를 좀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제가 이상하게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친구들이 다 외향인이에요. 지금도 제 주변에 외향인들이 더 많아요. 엠비티아이 E들. 그래서 뭔가 사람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 이런 애들 사이에 <laughs> 있다 보니까 혼자 있는 시간이 더욱 소중해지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제가 연극영화과를 나와서 모델 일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처음 가보는 장소, 처음 만나는 사람들, 또 뭐 한두 명이야? 촬영장 가면은 막 사람들 막 우글바글바글바글 거리잖아요. 또 제가 의외로 그런 자리에 가면은 굉장히 활발하게 <laughs> 있거든요. 그래서 맨날 새로운 장소, 새로운 사람들, 거기다가 에너지까지 막 빵빵 쏟으니까 충전하는 시간이 무조건 필요해요. 막 촬영 끝나면은 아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아 네네네 음. 하고 엘리베이터 문 딱 닫히면 이제 그 순간부터는 나 혼자만의 시간이고 막 쓰잘데기 없는 연락이 온다? 그럼 확 가지 나는. 다음 이유로는 제가 집에서 뭘 못하는 성격입니다. 여러분들은 안 믿으시던데 제가 집순이거든요. 제가 집순이에 아까도 말했다시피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스타일이고 거기다 프리랜서였죠. 이 세 개가 합쳐지면 인생 망하는 지름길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하나는 포기해야 돼. 그래서 저는 집순이를 포기했습니다. 진짜 예전부터 십 분이면 뭐 끝날 것 같은 그런 과제 같은 것도 집 밖에 나가서 하는 타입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뭐 작업하기 좋은 카페나 이런 데 좀 찾아다녔고, 또 촬영 일을 하다 보니까 서울, 인천, 경기까지는 진짜 다 누비고 다니거든요. 집에서 뒤지게 오래 걸려. 그러니까 거기 간 김에 좀 촬영 일찍 끝나면은 거기 근처에 유명한 맛집이라도 가보고 예쁜 카페도 가보고 그렇게 겸사겸사 혼자 놀고 오고 그랬습니다. 또 제가 여행을 꽤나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해외여행 가면은 늘 뭐 안 해도 설렘 뿜뿜이잖아요. 근데 한국에서 이렇게 있다 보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지금 한국에 여행 와 있다 생각하면은 좀 하루하루가 즐겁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때부터 아마 조금 더 반경을 넓힌 것 같아요. 좀 이쁜 가게 있다고 하면 멀리도 가보고 이랬었죠. 마지막 이유로는 친구들이랑 약속 잡기가 귀찮다. 보고 싶은 영화가 있어. 가고 싶은 가게가 있어. 그러면 이제 친구랑 약속 잡으려면은 오늘 뭐해? 시간이 되느니 마느니 내일이 되느니 모레가 되느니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지랄 막 해야 되잖아요. 이게 너무 귀찮잖아. 오늘 시간 빌 때 후딱 가가지고 혼자 놀다 오면 되지. 그래서 이 모든 게 제가 혼자 놀게 된 이유입니다. 혼놀 마스터가 되기까지 얼마나 걸리셨나요? 혼놀 마스터? 혼자 해외여행을 하면서 혼놀 마스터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혼자 해외여행 간 게 뉴욕이었거든요. 그때는 별 생각 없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경험이 좀 제 인생에 많이 영향을 끼친 것 같아요. 눈치가 많이 보이는데 혼놀 말렙 비법이 있나요? 이 질문도 진짜 많았는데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는 게 저는 원래 타고난 게 눈치를 좀 안 보는 스타일이었어요. 눈치! 눈치를 왜 보지? 그리고 눈치를 많이 보실 필요가 없는 게 혼자 여기저기 가잖아요. 혼자 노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막상 가면은. 제가 예전에 혼자 페스티벌 간 적이 있었는데 인천에. 그때는 저도 약간 아 혼자 페스티벌 괜찮을까 했는데 근데 막상 가보니까 혼자 오신 분들 <laughs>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그럼 굳이 안 보셔도 된다. 한 번 놀면 가격이 어느 정도 나오나요? 어, 이거는 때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돈을 더 많이 쓰게 됐죠. 왜냐면 이제 뭐 저만의 힐링 시간이기도 하지만은 여러분들에게 보여줘야 되니까. 혼자 영상 찍다 보면 힘들거나 불편하거나 약간 머쓱한 상황은 없으셨나요? 없어요. 아, 그리고 저는 누가 찍어주면 더 불편할 것 같아요. 어떻게 분족하나 혼자 놀기 좋은 곳 잘 찾으시나요? 이 질문 진짜 많았죠. 그래서 팁 갑니다. 저 나름의. 일단 저는 블로거 선생님들, 거의 하느님이에요 나한테. 블로거 선생님들의 리뷰를 많이 봅니다. 일단 내가 홍대에 갈 거야. 그러면은 홍대 뭐 작업하기 좋은 카페, 혼자 가기 좋은 카페, 뭐 혼밥 맛집 이런 거 검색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광고가 우두두두두 나와. <laughs> 근데 저는 광고 괜찮다 이거예요. 광고 해야지. 그래야지 사람들이 오지. 반대로 내가 블로거고 광고를 받아서 갔어. 근데 별로야. 그러면 뭘 찍겠어요? 근접샷만 존나 찍어. 근접샷. 풀샷으로 찍으면은 그지 같은 게 너무 보이잖아요. 메뉴도 이렇게 풀로 안 보여주니까 매 막 이렇게 보여줘. 일단 블로그를 한두 개를 봤는데 여기 이렇게 좀 전체적인 샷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카카오맵 리뷰를 참고를 합니다. <laughs> 근데 카카오맵 리뷰는 참고만 해야 돼. 왜냐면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그날 사장님이 몸이 아파서 청소를 제대로 못했는데 알바생도 기분이 너무 나쁜 날인데 그날 그 오신 손님도 기분이 너무 잡치는 날이었어. 이 모든 게 어우러져가지고 이제 최악의 별점이 나오는 그런 <laughs> 리뷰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해요. 근데 그런 리뷰들이 좀 겹친다. 그러면 또 거르죠. 근데 이 카카오맵의 이 리뷰 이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조금 유명해지면서 이제 카카오맵 리뷰를 닫아놓는 그런 가게도 많아졌더라고요. 집 혼놀 영상도 찍어주실 수 있나요? 제가 바닥에서 일어나질 않아요. 찍을 게 없어요. 그래도 언젠가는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방도 쓰레기통이에요, 쓰레기통. 실패했던 핫플도 많았나요? 제가 완전 효율충이거든요. 갔는데 별로면은 뭐 영상을 폐기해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싫어서 제가 가기 전에 서칭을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서칭을 뒤집어지게 하고 골라서 가다 보니까 실패한 적이 몇 번 없어요. 근데 몇 번 있기는 있다. 지금 기억나는 거는 두 개인데 그 두 개 다 친절 이슈. 뒤집어지게 친절한 거는 별로 바라지도 않거든요. 근데 내가 딱 들어갔는데 인사도 안 한다? 그러면은 약간 아! 나가리. 제일 좋았던 팝업이 뭔가요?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팝업을 그렇게 자주 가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팝업이라는 문화가 이제 처음 생겼을 때는 아, 안녕하세요. 저희 신제품이 나와가지고 이제 인스스 올리시면은 저희가 제품 선물로 드려요. 약간 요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요즘 팝업은 막 저희 신제품 보세요. 저희 게임 하시면 상품도 드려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그냥 구경만 할게요. 아, 하세요. 하세요. 아, 아 네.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 게임 스타트! 아, 일 등! 아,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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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요런 개씨 외향인들 파티가 돼버렸어요. 거기다가 이제는 대기뿐만이 아니라 미리 예약하고 가야 되는 팝업도 되게 많잖아요. 제가 또 미리미리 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팝업을 잘 안 간다는. 팬 애칭 만들 생각 없으신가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못 부를 것 같아! 라이브 방송할 생각 없으신지? 완전 있어요. 구독자 만남 예정 있나요? 팬미팅 같은? 이것도 있어요. 미쳐 미쳐. 하고 싶은 건 되게 많아. 일단 차근차근 어떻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음, 음, 음. 혼자 놀기 좋은 최 탑쓰리 동네 알려주세요. 일단 첫 번째는 홍대죠. 서울이 핫플들이 되게 시즌마다 옮겨다니거든요. 압구정이 막 핫할 때도 있고 성수가 핫할 때도 있고 을지로가 핫할 때도 있고 이러는데 홍대는 한 번도 핫플이 아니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쇼핑하기도 좋고 밥 먹기도 좋고 카페도 많고 디저트 맛있는 데도 많고, 그리고 홍대가 역사 깊은 서브컬처의 동네잖아요. 특히 그런 일본 문화에. 그러다 보니까 아기자기한 샵들도 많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동네는 서촌. 근데 서촌의 단점은 물가가 비싸다. 거기가 관광지랑 부촌이 섞여 있어서 그런지 물가가 뒤집어지게 비싸요. 근데 그 딱 서촌만의 감성이 딱 였거든. 사실 한강 기준으로 한강 위쪽은 뭐 용산이든 어디든 다 혼자 놀기 좋은 동네들이에요. 근데 한강 밑에 강남, 송파, 여의도 약간 요쪽은 뭐 땅값이 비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약간 사장님들의 취향이 막 듬뿍 들어간 가게라던가 아기자기한 샵이라던가 이런 게 거의 뭐 없습니다. 쇼츠보다 롱 브이로그가 너무 재밌어요. 다음 롱폼은 언제 올라와요? 브이로그 더더더 많이 찍어주실 생각 없으신지? 있어요! 진짜 찍고 싶은 거 엄청 많고 찍어놓은 것도 꽤 있어요. 근데 문제는 편집 공장이 너무 천천히 돌아간다. 그리고 역시 제가 쇼츠 유튜버다 보니까 제 쇼츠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이 쇼츠랑 롱폼 브이로그의 이 적정한 업로드 기준을 아직 못 찾았다. 근데 앞으로 이 적정한 비중을 찾아가지고 롱폼 브이로그 많이 올릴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쭉 봐주세요. 이렇게 제 첫 큐 앤 에이를 해봤는데요. 진짜 개쓰잘데기 없는 소리만 지금 떠든 것 같은데 <laughs> 괜찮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다면 여러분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 큐 앤 에이 때는 더 레벨업한 모습으로 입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제가 집에서는 아무것도 안 한다고 했잖아요. 큐 앤 에이 집에서 해볼까 했는데 지금 방도 쓰레기장이고 <laughs> 집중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스튜디오 빌려서 촬영을 했습니다. 아, 배고파.